수도권 최대 현안인 경기북부특별자치도와 메가시티가 결론 없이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북부특별자치도는 새해 벽두부터, 메가시티는 총선을 앞두고 있어 논란이 증폭될 전망입니다. 권현 기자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달 중순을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주민투표 시한으로 못 박았습니다. 시한을 넘기면 이십일 대 국회에서 특별법 처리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민투표는 기약이 없는 상황입니다. 김 지사는 새해 초에 경기도의 분명한 입장을 정리해 밝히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민 대신 지방의회 의견을 묻는 플랜 B를 언급했던 만큼 북부특별자치도 설치에 독자 노선을 선언할 경우 논란이 예상됩니다.
중앙정부의 어, 반응이 어쨌든 우리는 흔들림 없이 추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북부특별자치도는 반드시 어, 생길 겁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죠.
메가시티 서울 주장에 김 지사는 온데간데 흔적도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속도 조절에 들어갔다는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지역에선 총선 공약이 나올 것이고 국회의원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불씨가 꺼질 수도 탄력을 받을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진정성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는 만큼 총선 이후 본격적으로 논의하는 게 건전한 방향이라는 입장입니다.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것이 논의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어차피 국가의 먼 장래를 향해서 시점을 미래에 두고.
경기도 민선 팔 기 역점 사업으로 추진된 북부특별자치도, 연말 전국을 강타한 메가시티 서울. 논란은 해가 바뀌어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OBS 뉴스 권현입니다.